환영합니다. SAMSUNG Galaxy A06과 함께 저를 따라오세요. 오늘은 언박싱과 함께 기기 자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이걸 잘라서 들어가야겠어요. 자, 이렇게 슬라이드 해서 조금 더 천천히 꺼내볼게요. 조금 더. 자, 여기서 분명히 전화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리고 안쪽을 보니 여기에는 충전 케이블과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그럼 그걸 옆에 두고 기기 자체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디스플레이부터 시작할 건데 이 부분이 여러분이 가장 많은 시간을 들여서 보게 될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이게 좋다는 게 중요할 거예요. 그래서 인치입니다. 인치 디스플레이로 여러분이 완전히 볼 수 있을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사실상 꽤 두꺼운 베젤을 가진 LCD 플스 디스플레이입니다. 여기 아래쪽은 2024년 말 기준으로 꽤 묵직하고 위쪽은 조금 너무 큰 느낌이에요. 게다가 이건 전혀 주사율이 없어요. 올해 출시된 전화기로서는 정말 큰 단점이에요. 화면 비율은 정말로 정확히 83, 88%입니다. 화면 대 바디 비율은 인치당 262픽셀로 해상도가 겨우 20p에 불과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720x 1600입니다. 이 전화기는 2024년에 출시된 모델로서 정말 안타깝게도 성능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mm에 꽤 괜찮은 배터리 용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기기는 이렇게 큰 배터리를 가지고도 가벼운 편인데 그 이유는 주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플라스틱 뒷면과 플라스틱 프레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는 같은 5.mAh 배터리를 가진 유리와 알루미늄 디자인의 전화기보다 기기의 무게감이 덜해요. 이제 배터리입니다. 비록 5.mAh이지만 충전 속도는 25W만 지원해요. 이건 전형적인 SAMSUNG의 장난이죠. 다시 말해 충전 속도가 매우 느려서 경쟁사에 비해 이미 많이 뒤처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은 가장 프리미엄 기기인 폴드에서도 그렇게 해왔어요. 내가 기억하는 바로는 내가 약 2년 동안 사용했던 폴드 4도 유선 충전에서 25W를 지원했어요. 그리고 그건 $1,800짜리 기기인데 경쟁사들은 절반 가격에 120의 충전 속도를 제공하고 있어요. 어쨌든 계속 진행할게요. 제가 뒷면에 있는 동안 여기서 카메라와 메인 센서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당신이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카메라는 50MP f1.8의 광각 카메라예요. 조리개 센서로 1980에서 최대 60프레임으로 비디오를 녹화할 수 있어요. 그게 최대한 제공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카메라는 깊이 센서인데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모든 용도에 대해 스티커 같은 형편없는 카메라거든요. 그럼 앞면에는 8메가픽셀 또한 0 센서가 있어요. 조리개. 근데 이 카메라로 녹화할 수 있는 기능이 무엇인지조차 명시되어 있지 않아요? 이제 제가 얻고 있는 정보의 대부분, 아니 전부는 gsmarina.com에서 가져온 거예요. 사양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고려할 때 꽤 괜찮은 위치에 있어요. 이제 계속 진행할게요. 이 기기 안에는 헬리오 G85 프로세서가 들어있고 몇 가지 옵션이 있어요. RAM과 저장 공간 측면에서 기본 모델은 64GB의 저장 공간과 4GB의 RAM을 갖고 나올 거예요. 모든 면에서 2024년에 64GB 저장 공간의 전화기는 절대 사지 마세요. 그건 그냥 당신을 버티게 하기에는 부족해요. 128GB는 어떤 종류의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고 기기로 사진을 찍을 계획이라면 최소한으로 가야 할 용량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치사기라는 가격을 낮게 보이게 하려고 있는 거예요. 종이 위에서는 괜찮아 보이지만 현실적으로는 절대 선택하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이제 128GB 저장 공간은 4GB 람과 함께 제공되고 그 다음에는 128GB 저장 공간에 6GB 람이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제공하는 저장 공간은 eMMC 1이에요. 저장 유형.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비슷한 가격대의 경쟁 제품이나 다른 기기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조금 느려요. 야, 제가 놓친 게 또 있을까요? 여기 지문 인식 센서가 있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이 기기에 대해 언급할 만한 대부분의 것들은 그 정도예요. 분명히 다른 것들도 있어요. 놀랍게도 여기 SD카드 슬롯이 있네요. 그럼 그냥 빼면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Samsung에서는 이게 드물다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요. 이제 만약 당신이 SD카드 슬롯이 있나요? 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저는 그냥 더 낮은 저장 용량을 선택할 거예요. 왜냐하면 더 저렴하니까 $100나 64GB예요. 그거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잘 안 될 거예요. 보통 저장소는 음악이나 사진 같은 걸 설치하거나 저장할 수 있게 해줘요. 하지만 애플리케이션은 대부분 기기의 내부 저장소에 설치되길 원해요. 그렇죠. 그럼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요.
정말 좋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언급하고 싶은 건 이 기기의 가격이에요. 약 100달러 정도예요. 저는 더 나은 기기를 얻기 위해 조금 더 지출하는 게 좋다고 굳게 믿고 있어요. 이런 접근 방식에 관심이 있다면 아주 확실한 선택지를 드릴 수 있어요. 그게 바로 CMF 폰이에요. 이건 정말로 아주 대략적으로 이건 700, 100, 제가 뭐라고 하고 있는 거죠? 현재 약 180달러 정도예요. 만약 찾을 수 있다면 뭐랄까 정말 어떤 좋은 제안 같은 거예요. 그게 저는 얼마 전에 이 기기를 살펴봤는데 그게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가격이었어요. 제 통화 기준으로는 이게 약 700 PLN으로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저렴했어요. 이 전화기가 실제로 제공하는 것과 그게 제공하는 것에 대해요. 이 기기가 180달러 정도의 가격에 비해 전혀 경쟁력이 없다면 당신은 고급 기기와 더 가까운 전화기를 얻는 거예요. 저가형 기기보다는요. 이건 기본적으로 저가형 기기예요. 스마트폰의 입문용 같은 거죠. 그래서 때문에 여기서 많은 것들이 영향을 받을 거예요. 첫 번째는 기기의 반응 속도예요. 애플이 더 낫다고 비교할 때 물론 그렇죠. 기본적으로 가장 저렴한 전화기를 애플과 비교하면 모든 게 이보다 나아 보일 거예요. 그건 느리게 보일 거예요. 느리고 끊기고 그냥 그렇게 좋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같은 가격대의 다른 기기들과 비교하면 아니면 애플과 같은 가격대의 기기와 비교하면 분명히 그 차이점은 알아차리기 매우 어려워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제가 말했듯이 제가 언급했던 CMF 폰 같은 기기가 180달러라는 거죠. 유일하게 희생하는 건 내구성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걸 2점으로 얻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CMF 폰은 이것처럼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어요. 유일한 장점은 뒷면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쉽게 교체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사가 보이기 때문에 쉽게 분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냥 쉽게 떼어낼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색상으로 교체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들은 이런 종류의 뒷면 커버를 매우 저렴한 가격에 제공해요. 그래서 가격을 부풀리는 건 아닐 거예요. 제공하는 것과 관련된 그런 건 예를 들어서 전화기 부품 교체 비용이 100달러인데 그들은 50달러 교체해 줄 거예요. 그건 정말 미친 거예요. 전 크랙된 플라스틱을 교체하기 위해 전화기 가격의 절반을 지불할 생각은 없어요.
CMF 폰 같은 경우는 그건 10달러 이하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네, 교체하기에 정말 좋은 가격이고 뭔가 멋진 느낌을 주는 거죠. 그리고 그 외에도 제가 언급했듯이 그 전화기는 카메라, 디스플레이, 배터리, 충전 속도, 프로세서, 저장 공간 등 모든 면에서 믿을 수 없을 만큼 더 나은 사양을 제공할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는 비교할 게 없어요. 제가 말했듯이 조금 더 저축해서 더 나은 기기를 사는 걸 강하게 믿어요. 아주 저가형 카테고리, 바로 이 기기처럼요. 조금만 더 쓰면 정말 좋은 기기를 얻을 수 있어요. 가격이 올라갈수록 기기가 점점 떨어지거나 망가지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중급 기기 이후에 고급 기기로 가면 얼마나 더 나은 기기를 얻는지에 대한 차이가 별로 없어요. 당신이 2배, 3배 더 쓰고 있는 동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말하자면 CMF 폰 1과 Fold 4를 비교해보면요. 정확히 말하자면 Fold 4는 $1,800예요. CMF 폰 1은 $200 이하예요. 당신은 6배 더 좋은 기기를 얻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주장할 수 있는 건 당신이 겨우 2배 정도 더 좋은 기기를 얻고 있다는 거예요. 그 유일한 장점은 이게 밖으로 접힌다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게 제가 생각하는 지점이에요. 어쨌든 이 기기에 대한 제 생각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공정하게 말하자면 이건 그냥 삼성폰이에요. 사양면에서. 성능이 좀 떨어지는 것 외에는요. 여기 삼성에서 제공하는 안정적인 소프트웨어가 있어요. 안드로이드가 구동되고 괜찮은 소프트웨어 지원이 있는데 어쨌든 이건 주요 안드로이드 업데이트가 단 2년만 지원돼요. 그래서 그 목적을 무색하게 만드는 거죠. 삼성은 6년을 제공하니까 더 많은 돈을 지불하게 되잖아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분명히. 하지만 최신 안드로이드인 안드로이드 14가 탑재되어 있어요. 사실 그건 또 틀린 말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안드로이드 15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결국 사실상 전체적으로 그냥 삼성 경험이에요. 사실상. 하지만 돈의 가치를 더 잘 찾고 싶다면 조금 저축하는 걸 추천해요. CMF 폰 같은 걸 얻는다면 정말로 훨씬 더 나아질 거예요. 그리고 실행하는 것의 장점이죠. 훨씬 더 빠르고 반응이 더 민첩해지는 건 이런 기기를 일상적으로 사용할 때 큰 장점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린 만큼 이게 정말 도움이 되셨길 바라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